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삼십삼 절 먼저 한번 같이 합독하시죠. 좀 쪼개져 있거든요. 먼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밭에 심었다. 겨자씨는 어떤 씨보다 더 작은 것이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 더 커져서 나무가 된다. 그리하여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살짝 섞어 놓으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렸다. 사십사, 사십육 절 같이 합독하시죠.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다. 그가 값진 진주를 발견하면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산다. 마지막으로 오십일, 오십삼 절 합독하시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것들을 모두 깨달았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이 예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를 위하여 훈련을 받은 율법학자는 누구나 자기 곳간에서 새 것과 낡은 것을 꺼내는 집 주인과 같다. 예수께서 이 비유들을 말씀하신 뒤에 그곳을 떠나셨다. 아멘. 이날의 말씀입니다. 네. 잘 안 들리시면 히터 끄셔도 됩니다. 제가 목소리가 크지 않아서. 네. 아마 뒤에 계신 분들은 히터가 있어서. 그 얼마 전부터 우리는 가성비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죠. 가격 대비 성능, 또 단순히 아, 가성비라는 말이 소비자들 주권 같은 느낌이 더 많죠. 그래서 지불한 가격에 비해서 어, 서비스나 성능이 어, 소비자에게 얼만큼 이렇게 효용을 주는지에 대한 표현이죠. 그러니까 내가 지불한 금액이 적절하게 제품에 반영되고 있는지를 꼼꼼히 따져 묻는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브랜드 가치 때문에 큰 돈을 지불하지는 않겠다라는 요즘의 세태인 거죠. 어쩌면 어차피 비슷할 거면 저렴한 곳에 투자하겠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주식 투자가 보편화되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 투자와 회수 개념이 우리 삶에 더 자연스럽게 적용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주식은 하지 않지만 그 개념을 차용해서 이야기하거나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즉, 또 뭐 그래서인지 몰라도 저투자 고수익을 바라는 바람들이 있겠죠. 모두가 경제에 밝아진 세대가 어, 되어지다 보니 이러한 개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돈, 시간, 관계 모두, 어, 투자 영역 가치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모든 게 얽혀 있다 보니까 가기 싫지만 앉아서 쓴웃음 질 때도 있고 굳이 맺지 않아도 될 관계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도 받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 힘든 시간이 다 내 쓴웃음과, 어, 투자이기 때문에 다 회수하고 싶어하는 욕망들이 있죠. 나이가 들다 보니, 어, 결혼식 참석하거나 축의금이 신경 쓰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결혼식이 단순히 그냥 축하의 개념이 아니라 나의 시간, 관계, 돈 모든 게 동시에 발생하는 관계이다 보니까 이래저래 투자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또는 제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 가끔씩 이제 맨날 아래 보면 정말 토요일 날이 제일 핫한데 쉴 새 없이 방문한 일 층 복권방을 보면서 저투자 고수익을 느끼는 꿈꾸는 우리의 모습을 늘상 봅니다. 제가 늘상 말하지만 복권방에는 좋은 차를 타고 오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이러한 우리의 심리와 바람을 주님께서는 아신지 빗대어서 표현하십니다. 삼십일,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밭에 심었다. 겨자씨는 어떤 씨보다 더 작은 것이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 더 커져서 나무가 된다. 그리하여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봄이 되면 민들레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등하굣길에 길거리에 있는 민들레를 꺾어 바람을 불기도 하고 발길질을 해서 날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민들레는 홀씨가 있어서 바람을 타고 자유롭게 멀리 퍼져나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람이 없을 때는 꽃자루를 비행한 뒤 이 미터 내에서 떨어지는 것이 보통이지만 바람을 잘 만난다면 백 킬로미터까지도 날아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작은 씨앗이 참 멀리도 날아갑니다. 오늘 본문에는 겨자씨 비유가 나옵니다. 겨자씨의 생김새는 봄에서 제주에서 많이 피는 유채꽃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합니다. 유채꽃은 밭에서 자라는 반면에 성서의 이 겨자는 들에서 자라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기인 이, 삼월 지금이 제일 좋대요. 그래서 지금 가면 아마 갈릴리호수 주변에는 산 전체가 노란 겨자꽃으로 덮여있는 모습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일 년만 자라는 식물이라고 하죠. 어, 당시 팔레스타인에서는 가장 작은 것을 말할 때 겨자씨 같다라고 비유했다고 합니다. 겨자는 일에서 이 밀리미터 크기의 작은 씨앗이지만 땅에 잘 자라나게 된다면 이, 삼 미터 높이까지도 자라 큰 숲을 이룬다고 하죠. 제가 민들레 씨를 기억하고 익숙해 하듯이 아마 당시에 겨자씨도 예수님과 제자들이 보고 있는 일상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겨자씨 한 알이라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의 속담식 표현이기도 합니다. 참된 믿음이 조금만일지라도 이렇게 비슷한 것들. 그러니까 제자들은 어쩌면 믿음과 삶에서 더 많은 믿음을 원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도 양을 따지며 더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들이 있죠. 과거에 붙들려 있는 사람들은 만약이란 말을 많이 합니다.
만약에 내가 그때 주식 정보를 알았더라면 그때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까? 혹은 내가 부자였다면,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만약은 내일 향해 나아가는 우리에게는 적당한 표현이 아닐지는 모릅니다. 과거의 나와 믿음이라는 만약, 만약이라는 가정 아래서는 어, 상상하는 것이 뭐 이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냥 뭐 만약 내가 부자라서 뭐 물량으로 하는 것, 만약 내가 뭐 이래저래 가정을 생각하는 건 사실 그렇게 건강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저 그냥 오늘과 내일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죠. 나이키의 슬로건처럼 just do it, 그냥 해야 되는 것들이 더 많죠. 그러니까 믿음은 크기와 상황, 어, 가정 속에서 만약이라는 가정에 휘둘려지지 않습니다. 내가 부자여야지만, 내가 어른이어야지만, 내가 어떤 상황이어야지만이 아니라 어, 질과 즉자적인 우리의 반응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즉 나의 현재 상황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작지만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겨자씨가 퍼져나가듯이 나아간다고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식물이지만 나무라고 불릴 정도로 커져가는 거죠. 우리의 상상력을 뛰어넘게 자라는 거죠. 이전에 주님께서 씨앗이 잘 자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자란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반응한다면 그 다음 결과는 주님께서 확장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크고, 크거나 작거나 질이거나 만약이라는, 많이 심는다는 그 만약이 아니라 그냥 작든 크든 오늘 당장 뿌리며 열매 맺기를 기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어, 제가 장지온호의 나무를 심은 사람이라는 짧은 동화를 읽었습니다. 그냥 제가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있길래 읽었는데 책이 되게 짧은데 어, 마음을 좀 따뜻하게 하더라고요. 몇 줄 안 돼요. 그러니까 천구백십삼 년이 배경인데 오지를 떠돌던 이제 주인공 제 삼 인칭 시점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주인공이 물을 찾다가 유럽입니다. 외딴 산가에서 집을 튼튼하게 짓고 양치기 하고 있는 장년 어, 엘리아즈 부띠에를 만나요. 그래서 물을 얻어 마시고 그 사람의 집에서 얻어 자고 식사를 하게 되죠. 그때 당시 오십 대 중수인 부피에는 평범한 농부였고 아내와 아들이 일찍 죽은 뒤로 어, 재산을 정리하고 양을 몰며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봤자 이제 개랑 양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무뚝뚝하고 되게 꼼꼼한 사람인 거예요. 그 보통 그런 데 좀 영화에서 보면 좀 무뚝뚝하고 꼼꼼하죠. 어, 이 사람은 어, 이렇게 이 사람을 보면서 그가 느끼는 게 있는데 그 다음날 그 사람 깨달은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삼 년 동안 십만 그루의 도토리 나무 심은 것을 알게 됐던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의 계획은 자작나무도 심을 거다라는 계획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그 주인공은 오 년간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다가 종전 후 자연을 그리워해서 다시 그 양치가 있는 곳 찾아옵니다. 그곳에서 그가 발견한 것은 울창한 참나무 숲과 개울가, 그리고 어, 양은 이제 없어지고 양봉을 하고 있는 부띠에를 보게 됩니다.
어, 양들이 다 나무랑 먹게 돼서 이제는 나무를 심어도 자꾸 도로하면 사물이 되니까 양으로 바꿨다고 해요. 그리고 종종 계속 부티에를 찾아가죠. 그리고 삼십칠 년, 천구백삼십칠 년 역사적 흐름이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사회학 시작 같은데 그때 이제 숲의 비밀을 공무원한테도 밝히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또 이제 또 전쟁이 또 있잖아요. 제이 차 세계대전이 지나고 나서도 어, 황폐. 그러니까 사실 유럽에서 그때 당시에는 전 유럽이 난리가 났었는데 동화에서는 이곳만큼은 잘 지켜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사십칠 년에 이 사람이 죽게 되는데 어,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큰 전쟁이 두 번 날 동안 이 심, 나무를 심는 노력은 멈추지 않았고 이 숲도 안전하게 있었고 묵묵히 나무를 심었습니다. 마치 좀 노아 같기도 했는데 제가 인상적인 부분이었던 것들은 이제 마지막 부분이었던 거예요. 주인공인 여행자가 이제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부티의 마을을 찾아왔을 때 죽지는 않았고 황폐화된 땅에 유일하게 살아있는 곳이 요 마을이었는데 총성이 멈추고 총성과 상관없이 씨를 뿌렸던 그곳에 숲의 바람이 불고 아름다운 물소리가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잎이 무성한 나무를 보면서 부활을 느꼈다고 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죠. 마을 사람들이 무너진 담을 세우고 담을 세우니까 누가 왔냐 하면 젊은이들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아이들가 탄생했고 다시 밭에는 채소가 힘차게 자라나는 것들. 이제는 이 마을에는 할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라 생명력이 흐르기 시작하죠. 그리고 생명은 또 생명이 있는 마을은 꼭 젊은이를 초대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젊은이들이 가득한, 모험정신이 가득한 곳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천구백십사 년 처음 왔을 때 스물여덟 명이었던 이곳은 그 아저씨의 씨 뿌림을 통해서 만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보면서 이것이 겨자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겨자씨는 어떤 씨보다 더 작은 것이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 더 커져서 나무가 된다. 그리하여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생명은 또 다른 생명을 부릅니다. 사랑은 또 다른 사랑을 부릅니다. 좋은 사람은 또 사람을 초대합니다. 그것이 저는 겨자씨라고 생각합니다. 겨자씨가 나무같이 자라니 새들이 오고 그들의 안식처가 됩니다. 오늘 그 할아버지가 씨를 뿌려서 후에는 그게 숲이 되어서 사람들을 초대하게 되는 거죠. 씨앗을 뿌렸더니 나중에 삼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 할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라 그곳 생명이 깃들게 되는, 저는 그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새들같이 느껴졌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참 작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라는 게 당장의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 경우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비전을 받았을 때 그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이 있었고 불임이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너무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싸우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백삼십 년 선교사님들이 조선에 왔을 때 십자가가 한반도에 이렇게 많이 생겼을 거를 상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디뎠던 발걸음 하나가 후에 백 년 지나니 뭐 긍정이든 부정이든 일단 십자가가 눈에 밟힐 정도로 많이 있다는 사실은 어떻게 보실지 나중에 만나뵈면 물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일삼을 보아도 마찬가지죠. 공간조차 없는 제가 이렇게 시작했을 때 지금은 어쩌면 이십 배나 커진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 겨자씨 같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은 오늘 그저 우리가 묵묵히 심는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리고 간다고 해서 문 밖에 나가서 큰 일을 당장 보지 못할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이 늘 연결되어지고 믿음으로 심을 때 훗날에 주님의 때 크게 사용하실 것을 여러분들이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있는 것 같아 외롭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지만 그저 묵묵히 심어야 하는 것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최근에 일본 영화 몇 번 봤더니 제 인스타에 일본에서 사역하는 어떤 선교단체 인스타가 떴습니다. 참 죽겠어요. 진짜 뭘 보면 인스타도 저를 너무 트래킹해요. 그래서 일본은 기독교가 기독교 인구 일 퍼센트가 안 되죠. 그래서 보니까 이게 미국에서 파송된 미국 베이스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는데 홈페이지 갖고 인스타로만 하는데 이게 보니까 이제 인스타를 보니까 길에서 선포도 하고 일본의 도쿄에서 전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그 모습을 보면서 뭐 기대가 되더군요. 그곳에 겨자씨처럼 열매가 맺혀지기를 순간적으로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일본을 방문하면 예배당도 예배당이라고 하기도 그래. 하여튼 뭐 삼십 명 예배 드리는 것 같은데 우리, 우리 같았어. 그냥 어, 되게 그렇더라. 근데 멋있었어요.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길거리 그렇게 막 하는 애들이 없거든 사실은. 근데 어, 좀 어, 열심히 한다고 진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냥 그곳에 씨앗을 뿌리고 나면 나중에 후에 숲의 바람이 불어오고 물이 흐르고 사람이 흘러가길 기도하게 됐던 거죠. 어쩌면 어, 그 모습을 봤을 때 아, 저런 몇 년 전, 몇십 년 전에 그 저런 헌신이 있어서 내가 그 열매가 되었나 싶기도 하고 내가 씨앗인 열매인지 고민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런 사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에 속에 살짝 섞어 넣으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왔다. 빵을 만들 때 누룩 이스트가 필요하죠. 반죽을 넣어놓고 일정 시간이 지나고 부풀어 오르고 숙성된 상태로 사용합니다. 이스트가 없는 빵은 없습니다. 빵을 부풀어서 먹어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누룩이 부정적으로 사용됩니다. 출애굽했을 때 탈출을 기억하면서 누룩을 넣지 않는 먹, 음식을 그때 당시에 먹죠. 그러나 지금 본문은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빵은 부풀어져야만 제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빵을 우린 늘 나누어 먹습니다. 함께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음식이 남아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누기 때문에 남는 모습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십사, 사십육 절에 보면요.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다. 그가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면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산다. 경주와 로마의 공통점이 있죠. 지금도 땅을 파다 보면 유적이, 유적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터를 깊게 파지 못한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꾸 유물이 나오니까. 그래서 그 재밌는 일화가 하나 제가 봤는데 제목이 소매넣기 당한 경주박물관이라는 게시물이었습니다. 내용요지는 이런 거였는데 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에 일어난 일이래요. 그래서 국립경주박물관에 진짜 지금도 있어요. 알림이 있는데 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오후 네 시경 신라 천년보고 안내데스크 유물 사, 세 점을 두고 가신 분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누가 유물을 훔쳐간 게 아니라 유물을 두고 갔어요. 왜 그랬을까? 왜 두고 갔을까? <laughs> 경주에서는 땅 파다가 유물 나면 공사가 중단되고 유물 발굴 비용 및 공사 피해 중단, <laughs> 공사업자가 부담을 하게 된대요. 그래서 나라에서 해주는 게 아예 없더군요. 그래가지고 몰래 이렇게 오면 <laughs> 몰래 덮는데요. 유물 있건 말건 내가 손해보니까. 그래서 저걸 두고 간 분은 내 땅에서 나온 걸 알면 골치 아프고 어디 버릴라니까 양심에 찔려가지고 몰래 소매넣기 하고 온 거죠. 그러니까 <laughs> 집어 던져놓고 온 거예요. 웃픈 얘기죠. 경주만의 이야기인 거죠. 지금 여기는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 자, 사실 보물이 있다는 사실을 알면 그 보물을 가지기 위해 노력하겠지만 경주는 하도 많이 나온 건 그런 건 없나 봐요. 여튼 아, 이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신안 앞바다에 보물선이 잠겨있다는 이야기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아는데 천팔백육십칠 년 시월 십팔일에 알래스카를 산 미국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당시 러시아는 그 땅의 효용을 알지 못해서 그 땅을 칠백이십만 달러에 미국에 판매했습니다. 그냥 얼음 땅인 줄 알았으니까. 네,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상황이 역전되었죠. 천팔백구십칠 년에 유콘강 기슭에서 금광이 발견되었고 천구백오십 년경에는 석탄과 천연가스, 구리 등 천연자원이 나왔다고 하죠. 그리고 또 지금은 그 전 세계 관광객들이 빙하와 오로라를 보기 위해서 알래스카로 가고 있습니다. 그 값어치를 당시 알았다면 팔았을까요? 오늘 보면 그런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사십사, 사십육에 보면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구한 상인과 같다. 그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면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산다. 그러니까 그 땅의 값어치를 알면 우리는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투자하겠죠. 보물이 있다면, 값어치를 알고 있다면.
이전에 무한도전에서 봤던 장면인데 박명수가 자신의 디제이 장비를 가지고 고물상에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좀 인상적이었는데 그때 고물상 주인은 물어보지도 않고 무게만 딱 재보고 만 원 정도 제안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박명수가 가지고 있는 디제이 장비는 적어도 오십만 원이 넘었겠죠. 왜냐하면 그 고물상은 그, 주, 그 고물상 주인 그 가격의 가치를 잘 모르는 거죠. 디제이 장비 가치를 모르고 그저 무게만 재서 계산한 거죠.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값어치를 아는 사람을 만나야 제값을 치를 수 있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것이 값어치가 있는 일이라면 우리는 모든 것을 투자해서 쟁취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유익해야 될 것은 제가 방금 말한 것 때문에 그러면 나의 쟁취로 하나님 나라를 얻어진다라고 쉽게 곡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는 물질을 포기함으로써 얻어지는 어떤 그런 소유적 개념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 곳이며 그 속에 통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의 선물로 받아들여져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합법적으로 영원히 점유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나라는 인간이 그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이 비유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한 우리의 자세를 살펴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선물에 응답하는 우리의 자세를 보는 것입니다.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우리의 전적이고 진실된 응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역사하신 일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 우리의 눈, 작아 보이지만 보잘것없지만 우리의 기도와 예배와 헌신이 어떤 열매가 맺혀지기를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교회는 헌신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헌신이 이단이나 좀 수구적인 분들에 의해서 리더들에 의해서 착취로 변질되는 경우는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마음에 담긴 헌신이 교회는 담겨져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헌신으로 우리의 겨자씨로 누룩으로 다시 생명이 태어나고 자라날 것을 볼 수 있는가입니다. 과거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작은 씨앗을 통해 우리 미래의 열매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오십일, 오십삼 절 저번 주부터 비유를 다 말씀하신 다음에 질문하시는 거예요. 세 개 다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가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것들을 모두 깨달았느냐고 물으시니 그들이 이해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를 위하여 훈련을 받는 율법학자가 누구냐? 자기 옷과 새 옷과 낡은 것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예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뒤에 그것을 떠나셨다. 비유를 통해 말씀을 깨닫고 그것을 깨닫는 이들에게 질문한 이유가 뭘까? 또 주님께서는 깨달은 이들은 뭐가 돼야 된다? 하나님 나라의 관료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 하면 물건을 나눠줄 때 우리는 이게 다른 버전인지 달라진 시대에 맞는 건지 이걸 구분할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깨달았냐? 라고 물어보시면 이제 니네가 분별할 수 있는 눈을 가졌냐? 구별할 수 있는 눈을 가졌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자세인지 믿음의 자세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느냐? 작은 일로 큰 일을 볼 수 있는 너희들 눈이 생겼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남는 것을 드리는 사람인지 전부를 드리는 사람인지를 구분하는 거예요. 밭은 전부를 투자해서 샀단 말이에요. 진주 하나의 가치, 지금은 진주가 그렇게 가치가 없지만 당시엔 진주의 가치가 엄청났다는 거예요. 이걸 팔면 더 돈 많이 버니까 갖기 위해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는 거를 그냥 주머니 속에 있는 걸 드는 게 아니라 전부를 들여 주는 게 나오는 걸 구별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러한 일을 너네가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삶의 결과는 작은 씨앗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믿음도 그러하고요. 교회도 그러하고 하나님 나라가 그러합니다. 최근 유튜브에 하나 뜬 짤이 있는데 요즘 예의 없게 래퍼들을 풍자하는 스케치 코미디죠. 저 요즘 좀 종종 봐요. 주인공 케이셉이라는 애가 진짜 막 때리고 싶은데 이기적이고 동료의 부모님을 쉽게 욕하는 상식밖에 행동하는 인물인데 요즘에 이렇게 알고리즘 축복을 받았어요. 근데 기독교 코인 좀 탔어요. 왜냐면 얘가 약간 말 안 듣는 교회 다니는 애라서 막 랩, 막 주기도문으로 랩도 하고 막 별 약간 기독교 코드가 있어서 막 보는데 최근에 기독교 코인 아예 노리고 노래를 슬쩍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가사가 참 재밌어요. 랩을 잘 할 수가 없는데 막 가사 내용이 십일조, 십일조예요. 숫자 십일조. 언젠가 내가 내 십일조, 십일조를 십일조를 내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도 또 일침 그래. 헌금도 안 냈던 왜 네가 왜 십이조라고 <laughs> 이렇게 말해요. 그다음에 재밌는 게 모든, 모두 그분을 찬양해 주 예수, 주 예수 그분께 풀매수. 이게 너무 웃겼어요. 주 예수께 풀매수 한다는 게. <laughs> 재치 있는 가사에 웃음을 제가 지었는데 주님께 풀매수하는 것은 투기가 아니죠. 이게 무슨 말 하고 싶냐면 오늘 밭을 산 사람처럼 풀매수하는 거예요. 그냥 보물을 진정을 아는 사람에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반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큰 믿음을 보는 게 아니라 질적으로 정말 순수한 믿음을 원하신다. 그러면 비유를 잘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땅에 씨를 뿌리면 뭐 네 가지 땅에 뿌려지면 안 맺어가는 경우도 있고 가라지도 있고, 근데 일단은 주님께서 씨앗을 땅에 떨어서 맺히기만 한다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놀라운 풍성한 은혜가 있다. 근데 그 씨앗은 크지 않아도 된다. 일 밀리미터와 이 밀리미터만 해도 괜찮다. 근데 그게 좀 순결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갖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야 되는데 마치 풀매수 한다는 것, 마치 투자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그것을 선물을 받아들이고 나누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오늘 하는 예배와 기도가 누룩과 같은 일입니다. 그리고 작은 씨앗 같은 일입니다. 당장 큰 변화가 없을지 모르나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볼 수 있는 눈들이 좀, 좀 떠졌으면 좋겠다. 지금 공부하는 게 티가 잘 안 나거든요. 수능 때 나오는 거지. 지금 연습하는 게 지금 당장 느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쌓여 나중에 오디션 할 때나 무대에서 나오는 거지. 연예인들이랑 예능하는 사람들, 예체능계는 무조건 연습한 흔적이 나타납니다. 연습 안 하면 반드시 티납니다. 맨날, 맨날 얘기하잖아요. 축구선수 손흥민이 잘하는 이유는 늘 기본을 하기 때문에, 작은 것부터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 지금부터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좀 붙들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당장 뭐가 없더라도 괜찮다. 작은 것부터 뿌려야 된다. 라는 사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작은 믿음, 그러나 순결한 믿음을 바라시는 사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우리 교회가 겨자씨 같은 믿음이 가득 넘치기를 바라고요. 어쩌면 이게 뭐 이렇게 돌아보니까 진짜, 어, 진짜 길바닥에서 시작했는데 <laughs> 여기 뭐 이렇게 이십 평짜리 생긴 거 보면 딱 말씀대로 아니야? <laughs> 이제 백 배까지 가야 되니까 <laughs> 지금 예, 백 배 더 이상 가야겠죠. 근데 만수님은 우리가 영향력이 그런 게 아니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늘 말하는 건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생명이 살고 말씀이 살아나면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새가 모이고 숲이 생기면 사람들이 모이고, 여기에 건강한 물이 있으면 그 물을 먹기 위해 사람들은 모이고 마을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생명이 태어나고 변한다는 사실을, 그게 되게 성경적 원리예요. 식물이 잘 자라면 반드시 그 식물 혜택을 보기 위해 사람들은 모입니다. 그늘 밑에 올려든지 나무 위에 앉아있으려고 새가 날아오듯이 날아오든지 뭐든, 그러니까 여기에 건강하게 무언가 자라나면 반드시 모이고 변화하고 살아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갑시다.